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장비 티어표 갑옷편입니다. 일단 갑옷도 나쁜 템이 거의 없기 때문에 웬만하면 뽀개지 마시고요. 또 저번에 악세편에도 많은 분들이 질문해 주셨는데 어, 좋은 템 같은 경우 초월해야 되냐 라고 물어보셨는데 어, 제 생각은 일단은 초월하지 말고 개수를 늘리세요. 초월이 당장 급하겠지만 오래 보면 그 템이 또 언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가지고 계시고 어, 천천히 어, 업글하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보통 초월시키는 템은 옵션이 단순한 경우, 예를 들어 뭐 체력 증가, 방어 증가밖에 없다, 이런 템을 보통 초월해서 많이 쓰곤 해요. 그렇게 알고 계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이제 하나씩 어, 평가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저의 주관적인 의견일 뿐이니 참고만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탱커의 갑옷 편입니다. 이게 워리어랑 거의 공통되지만 몇 가지가 다르고 또 쓰임새가 다르기 때문에 따로 분류를 했어요. 그래서 탱커 것 중에 제가 제일 추천하는 방어구는 타페아라. 얘는 기본적으로 물방과 체력을 올려주고요. 그리고 또 전투당 한번 방어력을 크게 올려줍니다. 이게 풀강 기준으로 해서 이십 퍼센트가 증가해요. 그래서 이게 노강 기준에서는 그렇게 좋지 않지만 풀강 했을 때는 가장 좋은 방어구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런 점에서 높게 평가를 하고, 또 지금 전체적으로 템을 보시면 에이치피와 물방의 비율이 다르죠. 탱한테는 물방도 중요하지만 아무래도 피브이피에서 보정을 세게 받는 에이치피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탱한테는 에이치피 위주로 이렇게 장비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에이치피가 많이 올라가는 템을 높은 티어에 주었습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이 타페아라는 기본 옵션과 그리고 부가 옵션, 추가 효과까지 모든 걸 만족하는 최고의 갑옷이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무지개중과 가시. 얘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탱이 갖춰야 될 옵션을 다 가지고 있죠. 그리고 추가 옵션으로 체력 오십 퍼센트 이상 시에 물방이 많이 증가합니다. 저는 조건부를 싫어하지만 솔직히 팔 퍼센트 정도면 해볼 만한 조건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가지고 무난하게 가져갈 수 있는 방어구고, 타페아라랑 성능 차이는 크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초반에는 아마 이게 더 좋을 것이고 풀강하면 타페아라가 더 좋을 것이다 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 다음은 왕가의 갑옷 엠버. 이거 같은 경우는 현재 리차드가 대세 탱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좋은 방어구라고 생각을 해요. 리차드의 전무를 끼면 치명타가 안 터질 때 부가 효과가 발동하기 때문에 아주 궁합이 찰떡이고요. 전작의 랑그릿사 같은 경우는 탱커들이 치명타 저항을 챙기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탱커가 치명타에 잘 안 죽는 캐릭이었기 때문에 그랬는데, 아무래도 아르케랜드에서는 치명타에 대한 접근이 좀 더 용이해졌기 때문에 어, 제가 볼 때는 탱커도 치명타 저항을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싶어서 좀 좋은 평가를 줘봤습니다. 하지만 다른 두 개의 방어구에 비해서 물방이 낮고 또한 이게 에이치피 증가가 없기 때문에 약간 아쉬울 수 있다는 점. 하지만 리차드는 전무를 낄 때 이거를 끼는 게 많이 좋기 때문에 아마도 리차드용 장비로만 봐도 충분히 좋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다음은 오팔로스입니다. 이거는 사실 탱이 쓰기보다는 딜러가 쓰는 방어구라 생각을 하고요. 탱커 중에 만약 반격딜이 그냥 엄청 센 탱이 나오면 이것도 쓸만한 것 같아요. 지금도 가브리엘이나 카베르 정도가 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글쎄요, 탱이 지금 이게 방어력을 더 챙겨야 될 시기에 이렇게까지 쓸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물론 이게 어, 자기보다 스펙이 낮은 상대를 양학하는 선에서는 엄청나게 강하겠지만 뭐 그런 경우가 지금이야 가능하겠지만 나중에는 안 나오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이 템은 탱이 쓸 거면 약간 스펙차가 심한 상대로 쓰는 것이 좋겠다 라는 것이 생각이고요. 그래서 나쁘진 않지만 그렇다고 좋다고는 못하겠네요. 피브이에서는 좋을 수는 있겠네요. 반격딜이 중요하다고 한다면. 그리고 그 다음에는 매우 무난한 드래곤 나이트의 중갑 경고. 이거는 그냥 어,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탱, 탱보다는 차라리 딜러가 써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에이치피 증가가 낮죠. 걷다가 에이치피 보정도 안 들어있어요. 추가 효과에. 그래서 애매한 부분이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 다음에는 어, 신의 위력 중갑 그림자. 이거는 딱 봐도 그냥 피브이이용이에요. 근데 이게 나쁘지는 않은 게 어, 마력 침식을 걸어주면 메이지의 딜을 올릴 수가 있죠. 근데 피브이피에서 쓰기는 애매하고, 왜냐면 이걸 쓰느니 탱 방어력을 올려서 버틸 생각을 해야지 이렇게 뭐 반각을 걸어준다? 제가 볼 땐 그렇게 막 엄청나게 유용할 것 같진 않아요. 물론 굉장히 공격적인 플레이를 하시는 분이라면 이거라도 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뭐 그렇게 추천하진 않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낮은 평가를 했지만 피브이에서만큼은 굉장히 유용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걸 끼고 이제 어, 반각 걸면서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거는 초월을 안 해도 충분히 성과가 나오기 때문에 어, 괜찮을 거다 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신의 위력 중갑 파수. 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이것도 치명타 감소인데 어, 제가 볼 때는 피브이피에서 이걸로 적 암살자를 견제할 수 있겠지만 글쎄요, 잘 모르겠네요. 일직선이라서 아마 저격으로 견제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쓰면 잘 쓰면 좋은 템이긴 한데 이걸 잘 쓸 수 있는 각을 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런 점에서 저는 C로 평가를 두었지만 뭐 잘만 쓰면 굉장히 좋을 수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워리어 쪽을 볼게요. 워리어 같은 경우는 어, 최고의 갑옷이 두 개가 있어요. 첫 번째는 가장 방어적인 신성 마블의 갑옷 황금. 이거는 그냥 딱 간단해요. 풀강시에 댐감 이십 퍼센트. 사실 이건 엄청난 차이죠. 워리어가 단단하긴 하지만 이걸 끼면 더 단단합니다. 사실상 한 턴 내에 한 두세 명에서 덤비지 않는 한 이것만 있어도 못 잡는다고 봐야죠. 역상성도 버틸 수 있을 만한 효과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 반대로 가장 공격적인 방어구 오팔로스죠. 이거는 아까 탱커 쓸 때는 애매하다 했지만 딜러가 쓰기엔 좋습니다. 특히나 앞으로 나올 신캐릭 진, 얘 같은 경우는 선제 공격을 하기 때문에 이거 걸고 그냥 선제 공격 찌르면 저기 녹을 수도 있어요. 그 정도로 효과가 좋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딜러하고 창, 찰떡이죠, 오팔로스는. 다음은 아까 탱커편에서 좋다고 했던 무지개 중갑 가시. 역시나 비슷한 이유로 좋아요. 체력이 높기 때문에 피브이피에서 보정바를 잘 받을 수 있다. 무난한 방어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밑에 쪽은 거의 비슷한 설명이 나올 것 같은데 이 왕가의 갑옷 엠버는 딜러가 쓰는 경우는 뭐냐면 어, 지금은 모르겠지만 나중에 암살자들이 엄청 강해져가지고 암살자가 워리어들을 한 방에 잡는 이런 게임이 많이 나온다고 했을 때 그 암살자 메타에서 살아남기 위한 갑옷이 아마 이 엠버일 겁니다. 물론 리차드 주면 좋겠지만 언젠가 워리어들도 암살자 피하려고 입어야 되는 순간이 올지도 몰라요. 그래서 가지고 있으면 좋겠다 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드래곤 나이트의 중갑 경고 애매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본 에이치피가 낮고 추가 에이치피 보정이 없기 때문에 그냥 뭐 있으면 자돌에서 초월로 쓰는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은 신의 위력 중갑 그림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피브이에서 좋지만 피브이피에서는 굳이 이걸 껴야 될 일이 있을까요? 나중에 워리어 중에서 어, 마딜이기도 하고 재행동을 하게 되면 이걸 걸고 팰 수도 있겠죠. 그렇게 연계하면 좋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뭐 카펫 같은 것도 그럴 수 있나요? 어쨌든 피브이에서, 아, 피브이피에서는 워리어 중에 마딜을 쓰는 재행동 캐릭이 나오면 쓸만하다. 하지만 그 전까지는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아요. 일단 워리어도 생존해야 되기 때문에 생존템으로 좋은 게 더 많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일단 피브이에서는 좋지만 피브이, 피브이피는 모르겠다 라고 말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은 신의 위력 중갑 파수. 아까 탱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굳이 이거를 들고, 어, 그 암살자를 견제해야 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것도 자돌로 많이 쌓여서 풀강을 만든다면 그냥 나름대로 쓰면 될 것 같아요. 효과가 높으니까. 그 정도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워리어 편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레인저와 슈터의 갑옷입니다. 레인저와 슈터는 갑옷이 엄청 좋기 때문에 이 갑옷만으로 파티의 한 자리를 꿰찰 수 있는 어, 약간 행운의 클래스라 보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 암흑의 별. 이건 아까 워리어에서 생존 방어구랑 같은 건데 레인저가 더 좋은 점은 뭐냐면 보통 기본적으로 회피가 많기 때문에 회피 한 턴, 그 다음에 댕감 한 턴으로 엄청 잘 버틸 수 있겠죠. 그런 시너지 때문에 굉장히 좋은 방어구다 라고 할 수 있겠고요. 다음은 푸른 송곳. 이거는 적 반각을 걸 수 있기 때문에 피브이에서 엄청 좋고 또 피브이피에서도 재행동하는 레인저, 예를 들면 세미 같은 애들 딱 직선에 서가지고 반각 걸고 그 다음에 딜 들어가면 그냥 죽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 최고의 갑옷이고 이건 앞으로 경군도에서 살 수 있기 때문에 아마 모두가 낄 수 있는 국민템이 되겠죠. 그래서 피브이건 피브이피건 최고의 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는 빛의 깃털. 이거는 아처와 레인저가 둘 다 쓸 수 있는데 피브이에서도 최고겠죠. 탈진을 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 또 아처도 재행동이 많아요. 에리카만 해도 그렇죠. 그래서 에리카 같은 경우도 피브이피에서도 탈진 걸고 재행동에서 또 걸고 하면서 딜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상대의 딜 견적을 완전히 바꿔버리는 최고의 방어구 중 하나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레인저와 아처의 갑옷은 위에 세 개 다 버릴 필요 없는 최고의 방어구라 보시면 돼요.
다음은 선봉대 가죽 갑옷 달빛. 이거 같은 경우는 가장 무난한 방어구예요. 위에 세 개가 없다면 낄만할 거고, 이런 거는 자돌로 꾸준히 초월시키면 꽤 좋게 쓸 수 있을 겁니다. 기본적으로 에이치피 증가와 물방이 있고 그냥 무난한 방어구를 보시면 돼요. 두 번째는 초록형광. 이것도 마찬가지로 무난하죠. 물방과 마방 올려주는데 차이점이 있다면 옆에 달빛에 비해서 기본 체력이 높고 추가적인 체력 증가는 없어요. 아마 풀강했을 때는 체력이 달빛이 높을 겁니다. 그래도 무난하게 좋은 갑옷이라 보시면 돼요. 왜냐면 기본 체력이 좋기 때문에. 그리고 다음은 드래곤 슬레이어의 가죽 갑옷 무지개. 이거 같은 경우는 약간 피브이피에서 반격들로 적을 잡을 때 쓰는 갑옷이에요. 레인저는 함부로 치지 마라 뭐 그런 갑옷인데 약간 조커 픽으로 쓸만하긴 한데, 아무래도 이 레인저랑 슈터 쪽은 그냥 갑옷이 너무 좋기 때문에 굳이 이걸 쓸 필요가 있을까요? 특히 기본적으로 근접 피해 반격을 못하는 슈터들한테는 거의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그래서 조금 안 좋은 평가를 해보고 싶지만 뭐 쓰기에 따라서는, 그리고 앞으로 신캐릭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쓸만한 갑옷이라는 생각입니다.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위에 세 개보다는 좋을 것 같지 않긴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위력의 가죽 갑옷 홍련. 제가 웬만하면 쓰레기라는 평가를 안 하는데 이거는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일단은 기본 방어력도 없고요. 그리고 액티브 공격 시 전투 중만 물리 방어가 증가해요. 이 얘기는 광역기에는 그냥 아무 효과도 없는 거거든요. 굳이 이거는 써야 될 이유가 있나 모르겠습니다. 잘못 만든 것 같아요. 저는 이거 나오면 뽀갤 것 같거든요. 저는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레인저, 슈터 쪽은 좋은 갑옷이 굉장히 많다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메이지와 힐러의 갑옷입니다. 여기는 레인저에 비하면 좋은 갑옷이 거의 없어요. 대부분의 이 힐러템들은 모자에 굉장히 좋은 옵션이 많기 때문에 일단 갑옷은 그냥 평범하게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제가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갑옷은 신들의 로브 밝은 빛. 이거는 기본적으로 물방과 에이치피를 올려주고요. 그리고 전투 전에 적의 버프를 한 개 랜덤하게 제거해줍니다. 이게 풀강하면 버프가 몇 개 지워지는, 지워지는지는 모르겠는데 기본적으로 한 개만 지워줘도 적의 공buff를 뺏어가면서 아니면 피증buff 뺏어가면서 킬 견적을 바꿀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유일한 방어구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하나로 울고 웃는 일이 분명히 나올 겁니다. 나중에라도. 그래서 절대 이것도 아껴두시고 당장 옵션이 안 보여, 안 좋아 보일지도 모르지만 굉장히 좋은 갑옷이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은 기본적인 스탯도 매우 좋기 때문에 쓸만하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달빛 로브 달빛. 뭐죠 이게? 전설의 레전드인가요? 어쨌든 이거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물방과 체력이 있기 때문에 매우 무난해요. 그냥 무난하게 자돌해서 쓸만한 갑옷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달빛 로브 비호, 이것도 똑같아요. 자돌에 쓰면 되고 초기 에이치피는 높은데 아마 최종적으로는 달빛에 비해서 체력이 약간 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신들의 로브 고요한 밤. 이거 같은 경우 옵션이 좀 메이지와 안 맞는 경우도 있죠. 하지만 어, 잘만 쓰면 꽤 유용하긴 하거든요. 왜냐면 기본 스펙이 좋아요. 기본적으로 체력 증가량이 높아요. 그리고 체력 증가, 물방 증가가 달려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유용하고 또 이게 초월을 안 해도 옵션 자체가 똑같기 때문에 어, 매우 쓸만하겠죠. 이게 아마도 좀 딜이 엄청 세고 몸이 단단한 메이지가 쓰기 좋을 것 같거든요. 예를 들면 지금 아툼이 있는데 또 앞으로 어떤 메이지가 나올지 모르고 만약 메이지 중에서 선제 반격을 한다 하면 이것 끼면 깼을 겁니다. 건드지 못할 만큼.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좋고 이 옵션을 안 따져봐도 나쁘지 않다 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왜냐면 기본 옵션이 뛰어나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는 성자의 로브 가시. 얘 같은 경우는 버프가 있으면 물방이 증가하는데 이게 버프를 다 가져갈 수 있는 메타라면 그냥 기본 물방이 높은 거죠. 하지만 어, 기본적인 방어력도 없고 그리고 체력 증가도 없고 또 기본 체력도 낮기 때문에 그렇게 좋다고는 못하겠네요. 그냥 있으면 쓰는 정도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자의 로브 광휘의 별. 아까 레인저와 슈터 때와 마찬가지로 제가 뽀개도 되, 된다라고 생각할 정도의 방어구거든요. 왜냐면 역시나 전투 중에만 들어가서 광역기에 대처할 수 없고요. 그리고 마방이 증가하기 때문에 물방에는 별로 효과가 없어요. 그냥 저는 이거 나오면 바로 뽀갤 것 같아요. 거의 가장 안 좋은 템 중 하나인데 아까 어쌔신 것보다 더 안 좋네요. 왜냐면 마방이기 때문에. 그래서 마지막 템은 뽀개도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그래서 어, 메이지와 힐러의 갑옷도 봤는데 아무래도 여긴 별로 좋은 템이 없는 것 같죠. 그래서 얘네들은 모자에 몰빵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갑옷을 네 개로 분리해서 평가를 해봤습니다. 역시나 제 주관적인 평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고 저랑 어떻게 동의하는지 아니면 어떻게 동의하지 않는지 그런 점들을 따져가면서 장비를 초월하거나 뽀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